아니, 아직 아니야.
귀여워.
지금 말고. 거기서?
응. 짜.
맛있겠다, 여보야.
응.
이게, 오, 김 나는 것 봐.
어떡해? 스프 다 넣었지?
그냥 먹자.
헐.
우와, <gasps> 방아윤 거랑 소윤이 거가 있네. 아요?
나는 아까 싸면서 먹었어.
자, 우리 다 같이 이쁘게 앉아서 먹읍시다. 앙 해봐, 크게.
<laughs>
아니, 맛이 어때?
귀여워.
<laughs> 신났어.
응.
아, 얌얌 먹어. 응.
이렇게 덮어야 돼.
그래.
그리고 이렇게 덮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머, 엄마 돈 봐봐.
어?
자꾸. 크보.
소윤 내려와요. 소윤 내려와.
응. 응. <laughs>
좀 찾아보자. 소윤이 여긴 다 모래다, 맞지?
응.
돌멩이가 하나도 없네.
<laughs>
와.
어, 아빠 건데?
너무 차가워.
소윤아, 엄마 좋아?
응.
아빠 좋아? 언니 좋아? 누가 제일 좋아?
아, 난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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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우리 엄마 동생이야.
누가 제일 좋아?
나야 좋아.
아빠는?
아빠는 남자니까 안 좋아. 엄마 남자니까 여자들만 좋아.
<laughs> 하루에 하나씩.
또 먹고 싶은 색깔 남아.